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9절부터 56절 말씀입니다. 39절부터 42절까지를 합독하고 누가복음 1장 39절부터 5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9절부터 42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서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아멘. 자, 누가복음 1장 39절부터 56절은요. 마리아가 친족이었던 엘리사벳을 찾아가 만나는 장면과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잉태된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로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룰 두 사람의 어머니가 함께 임신한 가운데서 만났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에게 축복을 하며 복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분들은 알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저 아이가 자신의 주고 진짜 큰 자고, 물론 그분이 십자가를 질 것까지는 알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메시아의 축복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정말 오늘 내용을 좀 보면서 어떤 고백을 했고 어떤 축복을 했는지를 같이 보고요. 은혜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39절 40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때 시작하잖아요. 천사가 떠나간 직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리아는 바로 일어나서 빨리 엘리사벳을 방문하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산골이라는 단어는 원어에 보면 오레이넨이라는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이것은 유대 산지를 가리킬 때 사용되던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 엘리사벳이 거주했던 그런 동네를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딘지. 성경에 안 나와 있으면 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또 학자들은 꼭 연구를 해요. 그 학자들이. 그래서 아마 엘리사벳이 살았던 동네는 나사렛에서 약 150km 정도 떨어진 헤브론 남쪽 유타 지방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150km면요, 갓 임신했지만 사실은 위험하잖아요. 그 임신을 이제 갓 했으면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4일 이상을 좋게 걸어야 가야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어쨌든 그것을 마다하지 않고 엘리사벳을 만나서 은혜를 나누러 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 사가랴의 집에 들어갔고 엘리사벳에게 문안, 다시 말하면 포옹하고 경의를 표하는 그런 행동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41절부터 45절은요, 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듣고 엘리사벳이 중요한 사실을 고백하고 마리아와 뱃속에 있는 아이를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엘리사벳의 복중에 있는 아이가요, 이 마리아의 문안을 듣고 막 기뻐 뛰놀았습니다. 아이가 성령 충만했던 그 내용은 없고요. 단지 성령 충만은 누가 했냐면 엄마가 성령 충만함을 받았고요. 이 아이가 너무 기뻐서 아이도 그 누구요? 마리아의 방문과 마리아의 문안함을 듣고 막 기뻤는데, 이 기쁨은 그냥 뱃속에서 뛰노는 기쁨이 아니라 그냥 뭔가를 느끼고 했던 기쁨이라고 44절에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 불렀던 이 축복의 노래가 무엇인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이 엘리사벳이 했던 이 노래는요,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5편의 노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가복음에는 5편의 노래가 나오거든요. 오늘 엘리사벳의 축복의 노래, 또 여기에 화답하는 마리아의 노래, 또 뒤에 이제 사가랴의 노래, 그리고 천사의 노래, 그리고 성전에서 시므온의 노래, 이 총 5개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노래가 이 엘리사벳의 노래입니다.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향해서 여자들 중에 가장 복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최상급의 의미의 말을 가지고 지금 축복을 시작하거든요. 맞잖아요. 엘리사벳이 바라본 마리아는 누구를 임신했습니까? 그리스도를 임신하고 잉태하고 앞으로 태어나게 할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여인들 중에서 가장 복된 여인인 거죠. 뭐가 복입니까? 네가 돈이 많아서 복이구나. 네가 남편을 잘 만나서 복이구나. 이게 아닙니다. 너가 가장 복된 그리스도를 임신해서 복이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은 크고 위대합니다. 그래서 아이도 그냥 복이라 그러는데요. 그 위대한 사람이 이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어찌 보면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한 여인을 통해서 출생하게 되었는데 그게 어떻게 복된 여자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복음을 딱 깨닫고 나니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게 복이더라고요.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나서 뭐가요? 전도자가 된 게 복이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복이더라는 것입니다. 목사가 된 것도 복이더라는 겁니다. 저는 그게 복이거든요. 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제자면 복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이 임신한 아이가 자신의 주라는 사실을 또 알았어요. 그래서 내 주의 어머니가 뭐요? 내게 나오니. 이게 지금 43절의 고백이거든요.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 지금 자신에게 나오는 저 여인이 내 주, 나의 주, 나의 퀴리오스, 바로 나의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걸 알았다는 겁니다. 자, 마리아는 이 천사를 통해서 받았던 말씀, 또 어떻게 이 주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하냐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45절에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지금 마리아를 축복하는데 뭐라냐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여러분, 주님을 잉태한 것도 복이지만 뭐요? 뭐가 복이라고요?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도 복입니다. 다르잖아요. 달라. 생각이 다르잖아요. 믿음의 수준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것이 반드시 성취될 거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으로 충만해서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46절부터 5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요 내용은요, 마리아의 찬가라고 불리는 마리아의 고백입니다. 다시 말하면 엘리사벳의 축복의 노래를 듣고 이어서 화답가처럼 불렀던 이렇게 이런 그런 그 축복, 이런 그런 찬가인데요. 어찌 보면 자신이 참 은혜다라는 것을, 내가 정말 이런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게 너무 감사하다는 걸 이렇게 찬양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영혼은 주를 찬양하며 자신의 마음이 구주이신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마다 기도할 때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이유가 뭐냐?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셔서 복 있는 여인, 복 있는 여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능하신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 큰 일을 나 자신에게 행해 주셨다는 것이 너무나 큰 은혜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안 거예요.
자신이 지금 누구를 잉태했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메시아로서 어떻게 죽을 것인지 이거는 사실은 몰랐다 치더라도 자신이 메시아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정말 우리가 비천한 종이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는 자체가 복이라고 자꾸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면 정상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하나님은요, 교만하거나 권세로 자신을 높이거나 돈을 우상처럼 섬기는 부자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 교만함을 흩으시고 그 권세의 높은 자리에서 내리치셨고 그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비천한 자에게는 높임을 해주는 그런 축복과 주리는 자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는 공의와 참되신 하나님이심을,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이걸 마리아가 찬양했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 당신이 택하신 이스라엘은 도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조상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영원토록 이뤄 나가실 것을 고백한 거예요. 석 달 동안을요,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같이 은혜를 나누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이 태교도 같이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중요한 것은 이 세례 요한에게 저 여인이 임신한 아이가, 태어날 아이가 너보다 6개월 뒤에 태어날 아이가 메시아라고 전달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그죠? 마리아 역시 어찌 보면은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에게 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자, 누가는 참 구체적으로 지금 자료를 찾았어요. 마태, 마가 이 공관복음에 있는 두 부분에 없는 내용들을 이 공관복음인 누가복음에는요, 구체적으로 지금 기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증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들을 우리가 계속 봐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간의 말씀, 성도, 하나님 자녀됨의 의미. 어떤 의미에서는요, 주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생명과 신분을 바꾸는 시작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분의 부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성도됨, 하나님 자녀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에 부활했다, 좋다 이게 아니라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비로소 우리는 신분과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 근데 이게 그냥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생을, 주님의 삶을 샀던 것처럼 주님의 어찌 보면 고난도 우리에게 오게 될 것이고 우리에게 죽음과 같은 그런 어려움도 있을 거지만 우리에게 뭐가 있단 말입니까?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할, 그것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 때문에 이 땅에 비하하셨고, 그리고 뭡니까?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지음받은 그런 귀한 존재임을 알고요. 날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따라 서 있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신 은혜를 늘 찬양하고 고백하는 은혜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